네, 삼월 십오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네, 여기까지인데, 오늘은 이제 여섯 개의 기도 제목이 있다, 기도의 내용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구체적으로 이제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이 무슨 의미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죠. 네. 음, 조금 의역을 한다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이렇게 첫 번째 기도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기도하고, 사실 뭐 찬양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 이게 무엇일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거룩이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거룩 그러면 이것을 어떤 윤리적인 측면의 개념으로 생각하기가 쉬워요. 이제 그렇지만은 성경에서 지금 이 거룩이라는 개념은 사실 그 근원이 어떤 윤리적인 개념이 아니라 물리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좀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이 말은 어떤 피조물과 다른 초월적인 존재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를 이제 이해한다면 아버지의 이름이 초월적인 존재로 인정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특히 구약에서 말하는 거룩이라는 개념은 어떤 분리적인 개념, 구별된 개념, 그리고 피조물과 인간과는 다른 차원의 어떤 존재라는 말을 <clears throat> 거룩이라는 표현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은 피조물인 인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이십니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레위기의 맥락에서도 보면은 이제 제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 이렇게 제사가 나오는데, 제사의 필수적인 요소가 이제 제물을 드리는 것이에요. 뭐 소나 양이나 뭐 염소를 가지고 올 때 이 짐승들은 처음부터 거룩하지 않아요. 그냥 그러니까 소가 거룩하니까 양과 염소가 비둘기 이런 게 거룩한 거니까 이것들을 가지고 제사 드려라 한 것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짐승인 거예요. 처음부터 짐승인 것인데 어느 순간 거룩의 영역으로 바뀌냐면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이 짐승들을 구별하는 순간 하나님에게 속하게 지는 거고, 그 순간 그 제물들은 거룩하죠. 그래서 그 제물에 대해서 한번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분리된 제물을 속된 방식으로 어떤 하나님께서 정하지 않은 절차와 태도로 접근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런 예를 통해서도 볼 때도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뭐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하는 말을 할 때는 그것은 뭐 내가 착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우선적인 개념은 내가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가 된다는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존재가 되는 것이 이 거룩한 삶의 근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뭐 나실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뭐 포도주를 먹지 않고 독주를 먹지 않고 머리를 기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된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이 이제 거룩한 나실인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거룩해진다는 말은 그 사람이 가진 어떤 특성, 뭐 윤리적인 특성이랄지, 뭐 도덕적인 특성, 어떤 성품의 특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 하나님에게 온전히 드려진 삶을 살아갈 때 우리도 거룩해진다, 성화된다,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한다면 이제 거룩이란 말은 첫 번째로 뭐냐? 창조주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살아간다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전도 뭐예요? <clears throat> 그 예배의 처소로서 거룩하단 말, 거룩한 전이란 뜻이잖아요. 그거는 그 건물이 거룩한 거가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전이란 뜻이에요. 그런 점에서 이제 계속 우리가 성경을 보고 신앙생활을 할 때 거룩이 뭔가 하는 생각을 할 때는 어떤 윤리 도덕적인 측면, 정서적이고 정신적인 측면을 먼저 생각하기 전에 아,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라고 생각해야 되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께 이제 바쳐진 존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정욕과 뜻과 계획에 따라서 자행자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일이 이제 따라와야 되는 거겠죠. 바로 비로소 이 단계에서 이제 윤리적인 의미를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옳으냐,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냐, 무엇이 선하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에게 속한 자로서 바쳐진 자의 삶으로 살기 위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고 구별하고 묻는 일들이 필요하게 되고, 그와 같은 일을 통해서 순종하는 삶을 따라가면서 거룩한 삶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논의하고 이제 볼 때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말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온 이 인간 세계 가운데에서 모든 피조물과는 다른 초월적인 분으로 인정을 받으소서.
그리고 세상에 그렇게 드러나게 되소서라고 이제 기도하는 것이고, 이 세상이 이와 같은 구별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 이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는 점에서 <clears throat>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는 고백이야말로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경외심과 신앙의 고백을 이 첫 마디에 표현한 말이다. 오늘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 이와 같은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뒤에 이제 나오는 이제 기도들이죠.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이 두 번째, 세 번째 기도가 이제 따라 나온다는 점에서 결국은 이 세 개의 어떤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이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의 회복과 하나님의 거룩의 임재를 온전히 요청하는 기도라는 점에서 이제 하나의 묶음으로 이제 묶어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예수의 제자들이 드려야 될 기도, 뭐 입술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제일 번의 소원과 요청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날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이 인정되기를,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사역하고 관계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들이 좀 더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모든 것이 이해관계를 따라서, 그리고 우리들의 편리를 따라서 결정되고, 그것을 통해서 마치 뭔가 주의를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와 같은 태도들이 과연 주님 가르치신 기도에 합당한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다는 거죠. 때로는 불편하고 부당한 것, 물론 하나님 섬기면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거 아니고, 하지만은 우리의 삶에 어쨌든 가장 긴밀한 요구들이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에 앞서는 이와 같은 삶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질서를 회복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기도 제목들을 강조하다 보면은 이제 이런 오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기 위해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인간의 모든 불편 부당한 것들을 짓누르고 억압하고 마치 이러는 것이 우리의 필요에 대해서 냉험하게 아주 냉정하게 대하고 인생의 모든 연약함과 고민에 대해서 무시하면서 그저 기도하고 충성하고 헌신해라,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것처럼 이제 왜곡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거든요.
그런데 뭐 십계명도 마찬가지고 주기도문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거룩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이와 같은 삶은 반드시 인간의 삶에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이해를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생명에 대한 존중, 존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반드시 사람을 존중하고 생명에 대한 존중을 가지고 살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생명에 대한 가치를 정말 새롭게 제고하고 경외하고 존중하게 되는 일들이 반드시 따라오게 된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뭐 인권운동이나 어떤 좌파적 운동에서 일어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교회가 잃어버린 이것을 그들이 삶의 중요한 목표로 잡았을 뿐이지 이것은 인간 존중과 생명 존중은 교회와 기독교의 주요 테마고 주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가뭄이 들어가지고 그랄 땅으로 피신하는 얘기가 나와요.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인데 거기 갔는데 어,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 그곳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신의 생명에 대한 위협을 느낀 이유는 그 땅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 아비멜렉이 자신을 죽이고 아내를 뺏을까봐 자신이 생존하기 위해서 아내 사라를 동생이라고 속이는 연약함을 보게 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고대 사회에서 인간 존중에 대한 태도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거꾸로 이, 이 본문 안에서 역논리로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생명에 대한 존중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생명에 대한 경외심이 없고 존중이 없어서 자신들의 이해와 자신들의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서 감히 사람도 죽이고 남의 아내를 뺏는 뭐 이와 같은 약육강식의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죠. 이처럼 인간 사회가 생명에 대한 경외심이 애초에 없었는데 타락한 이 인간 사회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진 언약의 백성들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생명에 대한 존중이 있었다는 거죠. 뭐 이런 이야기들은 뭐 이 외에도 여러 군데 있어요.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도 보면은 거기 내용이 뭐예요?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요셉 앞에 가가지고 벌벌 떠는 거죠. 쌀 사러 갔다가 자신의 신분들이 노출돼가지고 어려움을 당할 것 같을 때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이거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요셉이 두려워 떠는 형들에게 안정, 안심을 시키는 거예요. 나는 생명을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그 말을 하기 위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생명을 존중하는 사람들이다. 너희들을 함부로 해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이제 여기서도 우리는 고대 사회의 사람들이 일반의 인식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는 사람들은 다르다 이런 거죠. 그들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생명을 존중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지금 이해하는 거예요. 거꾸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이십 장의 내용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는 곳에서는 생명에 대한 경외심이 없기 때문에 이게 몹시 위험한 지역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창세기뿐 아니라 출애굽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바로가 히브리 아들들, 히브리 사람들이 이제 아들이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산파 십브라와 부하에게 명령을 해요. 아들 낳으면 다 죽이라고. 근데 그 산파들이 거역한 이유가 뭐냐면 거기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두려워하는 것이 이제 경외심이라는 단어와 같은 건데, 그러니까 결국은 구약은 늘 이 생명에 대한 존중을 가지게 된 이유가 하나님을 경외한 까닭이라는 것과 연관을 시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은 이제 오늘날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큰 거죠. 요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가 정말 사람들 생명을 존중하는가? 제가 볼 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따라서, 그리고 자신의 사회적인 어떤 지위와 힘을 따라서 어, 정말 너무 함부로 하는 세상을 살고 있는 거죠. 가면 갈수록 한국 사회가 걱정되는 게 생명을 경시하고 사람을 차별하고요. 어, 서로 간의 생각과 가치의 차이로 인해서 서로를 증오하고 함부로 대하는 이와 같은 태도가 교회 안에서도 난무한다는 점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하나님을 거룩하다고 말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참 어떻게 보면 믿는 사람처럼 살벌한 사람이 없고, 교회 안에서도 이런저런 견해나 학연 지연으로 갈라져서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 이와 같은 모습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기도하는 자들의 태도는 아닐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살아가는 백성이라면 우린 스스로 질문해야 마땅합니다. 우리 교회가 과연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평화를 가져다주고 있는가? 교회가 과연 인간의 삶을 더욱 자유롭게 하고 의롭게 하며 서로 간의 깊은 존중과 관계를 증진시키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도 큰 회의 가운데 정말 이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질문해야만 하는 이와 같은 난처한 상황에 있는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어쨌든 오늘 말씀을 좀 마치면서 인권과 자유, 평화에 대한 깊은 인식은 어떤 좌파들의 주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궁극적인 어떤 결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세상 앞에 선포하고 그렇게 주님을 찬양할 뿐 아니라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도 스스로 거룩함에 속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 땅에 정말 완전한 평화와 화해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사람들로 사는 것이 마땅하다. 그와 같은 점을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 가운데 있는 분명한 말씀이 있는 거잖아요. 오 장 구 절에 보면은 어, 어, 오 장 구 절, 네, 오 장 구 절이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오늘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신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는 이 기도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신중하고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거룩한 구분 가운데 섬길 뿐 아니라 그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 거룩을 닮아가는 가운데 정말 생명을 존중하고 모든 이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존중과 그리고 평화와 자유를 가지고 이 세상과 사회가 다시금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 안에서 의롭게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교회 그리고 성도로서 책임 있는 삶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주기도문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와 같은 이 기도가 과연 우리의 삶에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자들의 삶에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오늘 약한 세대 가운데에서 정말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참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생명과 관계 아래서 어떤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대 앞에서 교회가 평화와 진정한 생명의 존중을, 태도를 가지고 이 땅에 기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회복해 나가는 복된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 기능하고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진리와 비진리 그리고 흑백 논리 안에 우리가 너무 세밀하고 너무 어, 정말 작은 것 하나까지도 어, 옳고 그름을 따지면서 이것으로 분쟁하고 서로를 정죄하는 이와 같은 태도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이 거룩한 범주 안에서 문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며 생명을 존중하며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회복하는 이와 같은 화목의 역사를 온전히 수행해 나가는 복된 교회로 성도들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를 새롭게 부르시고 사명을 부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로부터 시작하는 한 주간 동안도 복되신 동행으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들이 이와 같은 자유와 평화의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찌들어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던지고 부여하는 복된 제자의 삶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복되신 주님과 함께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